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요, 말세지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또 이렇게 말씀도 하죠. 악하고 음란한 세대, 다 내가 주인 되어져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하든 내 뜻대로 내 소욕대로 살아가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바로 이 말세지말에 나타나는 아주 두드러진 현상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 자, 그러면 거룩하고 구별된 그런 삶과 신앙이 과연 뭘까를 오늘 본문 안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첫 번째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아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아멘. 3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려면 뭘 받아야 된다고요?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요. 기름 부으심을 받아 성령 충만할 때 우린 거룩해져요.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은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 아, 내가 이루지 말아야지 하는데 내가 이루고 있어요. 스가랴 4장 6절에 보면 하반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기름 부으시지 않으면요, 내가 좀 이렇게 살아야지 한다고 돼요, 안 돼요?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오래 못 가요. 한두 번 하다가 또 넘어져요. 여러분, 거룩하고 구별된 신앙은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자, 또 하나 거룩하게 구별된 신앙은 뭐냐면요, 인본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 오늘 4절 상반절에 보니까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의 불은 번제단의 불로만 제단의 불을 지펴야 하는데, 나답과 아비후는요, 성전을 책임져야 할 그들이 다른 불을 갖다가 댕겨다가 성전에 붙이자 그들이 즉사해버리고 맙니다. 내가 기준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했던 관계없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 안에 인본주의 사라지게 될지어다. 신본주의자들의 단어는요, 주어가 달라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을 인도하시면 된다라고 얘기해요. 마지막 거룩하게 구별된 신앙은 섬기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오늘 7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어디에서? 회막에서 시무했다. 여러분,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어요. 혼자 가면 편하게 갈 수 있어요. 그러나 멀리 못 갑니다. 근데 함께 가면 멀리 가요. 근데 사단은 지금 뭐 하는지 아세요? 다 개별화시켜버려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냐 하면 이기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만들지 않으셨어요. 이타적인 사랑으로 만들 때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거룩해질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 좋은 나무교회가 섬기는 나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개봉박두.